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픽사무소입니다. 지금 채널 구독, 좋아요 등 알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잠깐. 그리고 치킨도 받아가세요. 오월 이십오일 엠엘비 분석입니다. 첫 경기는 피츠버그 애틀랜타 경기입니다. 집중해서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피츠버그 불펜의 난조가 두 경기 연속 역전패로 이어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베일리 팔터 이 승 이 패 삼 점 오삼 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. 십구일 컵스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팔터는 오월 세 경기에서 이 점 삼칠의 훌륭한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다. 이번 시즌 홈에서 일 승 이 점 이이로 투구 내용이 좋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이다. 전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로 육 점을 올린 피츠버그의 타선은 이틀 연속 그랜드슬램을 터뜨리고도 패배하는 진기록을 세웠다. 일단 최근 홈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, 그러나 삼 이닝 육 실점으로 스킨스의 리드를 날려버린 불펜은 완전히 박살났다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. 애틀랜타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다리우스 바인스 일 패 사 점 육육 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사월 이십이일 텍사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뒤 에이로 내려갔던 바인스는 에에서의 투구도 그다지 좋지 않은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. 극단적으로 제구에 승부를 걸어야 하는 타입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벤 브라운의 강속구에 막혀 있다가 웨스네스키와 핸드릭스를 공략하면서 자레드 켈레닉의 선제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원정 타격이 좋다고 하기 어려운 편이다. 특히 아쿠냐 주니어의 오피에스 육백구십은 보고도 믿겨지지 않을 정도. 스미스 쇼버의 강판 이후 사 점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제대로 된 승리조 운용은 승리를 부른다는 걸 새삼스레 증명한 듯하다. 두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토론토 경기입니다. 집중해서 봐주시고 더 많은 경기 분석 및 결과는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디트로이트 투수진 붕괴가 오 연패로 이어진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맷 매닝 일 패 사 점 팔팔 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이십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오 이닝 십 안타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매닝은 좋은 속도를 전혀 활용하지 못하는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. 홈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이번 시즌 투구를 고려한다면 오, 육 이닝 삼, 사 실점 내외가 기대치가 될 가능성이 높다. 전날 경기에서 가즈먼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가라앉은 타격감이 올라오질 않고 있는 중이다. 육 회 말 홈에서 역전 주자가 저격을 당한 게 시리즈의 흐름을 통째로 바꾼 게 아닌가 싶을 정도. 이 점 이 이닝 동안 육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알렉스 파에도에게 멀티 이닝을 맡기는 순간 실점은 확정인 듯하다.
토론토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알렉 마노아 일 승 일 패 삼 점 영영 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. 이십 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안타 칠 삼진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마노아는 좋을 때의 모습을 완벽히 되찾은 모습이다. 최근 원정 투구도 좋아졌기 때문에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해 보인다. 전날 경기에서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구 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이제야 좀 토론토다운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. 특히 막판 삼 이닝 동안 팔 점을 몰아친 집중력은 시리즈 내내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. 삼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 확보가 반갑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 주셔서 모든 경기 분석, 배트맨 토토 고급 소스픽 받아보세요.